돈 만 원 후원했네요. 감사합니다. 참. 잠깐만! 자, 자, 자! 지금 내 뇌 지금 파노라마 주르륵 가까지 갔어. 큰 맘 먹고 만 원 돈에 고맙죠. 근데 그게 아니고, 아니 언더테이커가 아니고 지금 이렇게 하다가 순간 뇌리로 촤 들었어. 옛날에 동남 탐방할 때 이 사람 집을 탐방하고 갔거든? 그때 집값이 한 칠억쯤 나갔거든요. 그 저 저 저기 저기 저 아파트 저기 저기 자.